MBTI 분석 만화 36편 만화 원피스 캐릭터 MBTI 분석. 덕후가 MBTI를 공부하며 일어나는 일. 작품에도 MBTI에도 진심인 한 인티제의 주관적인 분석입니다. 만화 원피스 캐릭터 MBTI 분석. G. 작품을 보지 않은 분들께 스포일러가 될 수 있는 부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관적인 해석으로 공식과 다를 수 있습니다. 간단 소개. 원피스. 해적왕을 꿈꾸는 밀짚모자 해적단의 모험 이야기. 캐릭터 MBTI 간단 분석을 거쳐 스토리에 따른 심층 분석으로 진행할 예정. 장면 하나만으로 분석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같은 행동이나 말이라도 맥락을 통해 다르게 판단할 수 있음. 해적시대라는 배경의 특수성과 해적이라는 직업의 특수성을 고려해 MBTI 선호도를 분석한 것. 주의! 덕후의 시선으로 자세하게 분석한 영상이므로 일반 머글들은 끝까지 보기 어려울 수 있음. 루피, ESFP. 고무고무 열매를 먹고 맥주병이 됨. 어차피 이미 먹은 거 고무인간이 된 게 훨씬 더 신나. 현실적이며 실용적인 ES. 환경에 융통성 있게 적응함. 현재의 몰입 SP. 작은 조각배 하나로 출항함. 행동적이며 용감함. 실천이 중요. SP. 항해사, 요리사, 음악가 등등 동료들을 구할 생각이 있지만 구체적인 계획이 아닌 큰 틀만 생각해놓음. 규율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분방함. EP. 여행을 하면서 들리는 섬마다 모험에 들뜬 모습. 새로운 경험을 위해 소비적인 탐구를 하는 주기능 SE의 대표적인 모습임. 주기능이 N인 ENFP였다면 변화와 가능성에 대한 모험을 더 선호할 것. 단순하게 섬에서 일어나는 모험 자체에 초점이 맞춰진 루피의 모습은 주기능 S인 ESFP에 훨씬 가까움. 사과할 필요 없어. 이제 와서 보물은 돌아오지 않으니까. 그래서 난 널 날려버릴 거야. 실제적인 정보 선호 S. 결과가 바뀌지 않는 것을 알고도 해결책을 선택. ES. 망가진 모자를 보며 뭐 괜찮아. 거기를 날려보냈으니까 기분은 풀렸어. 현실적인 해결책 ES. 자신이 상처 입는 것보다 모자가 망가지는 것에 더 분노함. 개인적 가치를 바탕으로 한 감정 판단. 나에게 주는 의미를 중시. F. 무인도에서 상자에 낀 아저씨를 만났을 때 절벽 위에 보물상자를 대신 갖다 주기로 하고 올라감. 느낌이 오면 행동으로 도와줌. EF. 메롱, 내주기 싫어. 보물상자가 전부 비어있어서 아저씨가 실망할까봐 일부러 연기함. 상대의 감정 배려. T보다는 F. 너무 기죽지마 아저씨. 20년 만에 우리가 오길 잘했지. 더 늦었으면 죽었을지도 모르잖아. 현실적이지만 감정을 위로. SF. 단순한 화법으로 알아보는 S moment. 방금 풍선처럼 부푼 건 뭐야? 고무고무 풍선이야. 사실적 묘사. 아론파크. 너와 나의 가장 큰 차이가 뭔 줄 아냐? 코, 턱, 물갈퀴? 사실을 바탕으로 한 정보 습득. 태어날 때부터 차원이 다른 종족의 힘이다. 뭐 별로 물어뜯지 않아도 돌은 깰 수 있어. 실용적인 방법을 선호. 스릴러파크 모리아 전투. 난 누구에게도 뭉개지지 않아. 그렇게 단정지을 근거가 없다는 것이 니놈의 얄팍한 경험이야. 난 고무거든. 현실적 상식을 기반으로 한 의사소통 방식. 아마존 릴리. 어쩐다 바람도 없고 뗏목이라도 만들어 노저어서 갈까? 그래, 뗏목이라도 만들어 노저어서 가자. 활동적이고 에너지 넘침. EP. 충동적 실천 중시. SP. 하늘섬 이무기 뱃속. 니들 뱀한테 먹힌 거였냐? 너도 마찬가지야. 여기가 바로 뱀 뱃속이란 말이야. 뭐? 그럼 당장 이 녀석 똥구멍을 찾자. 사실로 사건 인식. 입증된 것을 적용. S.
루피 ESFP, 조로 INTP. 조로는 평소 낮잠을 많이 자는 등의 무기력하고 귀찮아하는 모습 때문에 ISTP로 분석하는 경우가 많은 것으로 보임. ISTP와 INTP는 동일한 주기능으로 구분하기 어려워하는 사람이 많음. ISTP의 대표 특징은 노력의 효율성. INTP는 자신이 이해한 것과 자신의 관심 분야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함. 그래서 준비한 조로가 ISTP가 절대 아닌 이유 모먼트. 첫 만남, 잡혀서 묶여있는 상태에서 꼬마가 가져온 주먹밥이 바닥에 짓밟혀 흙덩이가 됨. 그거 집어주지 않을래? 이걸 먹으려고? 이미 주먹밥이 아니고 흙덩이인데? 잠자코 먹이기나 해. 꼬마에게 맛있었다고 전해줘. 짓밟혀서 흙 범벅이 된 주먹밥을 꼬마아이는 돌아간 상태라 보지 못하는데도 다 먹고 꼬마아이에게 맛있었다고 전해달라고 함. 자기 내부 생각에 집중. I. 사건 이면의 의미를 인식. N. 현실적인 ISTP였다면 굳이 I가 보지 못하는 상황에서 흙주먹밥을 먹지 않았을 것. 버기편, 철창에 갇힌 루피를 구하려고 배가 찢어졌는데 감옥을 통째로 들고 도망감. 조로 됐어. 창자 튀어나온다고. 나올 테면 나오라지. 난 내 식대로 하겠다. 말참견하지 마. 배에 난 상처보다 흠집난 내 명성이 더 중상이다. 2권 버기편. 상대가 상처난 배를 집중 공격하자. 이 정도 조건이면 만족하겠나? 나와 니놈의 수준 차이를 가르쳐주마. 배를 스스로 베어서 상처를 더 크게 냄. 융통성 없어 보이지만 자신의 내면의 결정을 따르는 모습. INTP. 노력의 효율성을 중시하는 ISTP였다면 굳이 스스로 상처를 내지 않았을 것. 해상 레스토랑 매의 눈과의 결투. 실력 차이가 커도 물러서지 않음. 한번 붙어보고 싶어함. 패배가 결정되고 등을 돌림. 등짝의 상처는 검사의 수치다. 실력 차이를 느끼지만 물러서지 않고 한번 붙어보고 싶어함. NP. ISTP였다면 실력 차이가 나는 상대와 싸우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라서 굳이 붙지 않았을 것. 로그타운에서 귀철검 구입. 안 팔아. 네가 죽으면 내가 죽인 것 같잖아. 그럼 이렇게 하지. 내 운과 이 녀석의 저주 어느 쪽이 센지 시험해보자고. 활 위로 칼을 던짐. 내가 진다면 난 기껏해야 그 정도밖에 안 되는 녀석이란 소리지. 자신의 내부적인 논리에 모든 것을 맞춤. INTP. 현실적 실현 가능성을 중시하는 ISTP였다면 비현실적인 운보다는 현실적인 해결책을 생각하려고 했을 것. ISTP로는 절대로 할 수 없는 행동들이 100번에 거쳐 매 순간 발동되기 때문에 이 정도로 줄임. 노력의 효율성을 대입한다면 ISTP와 INTP를 구분하는 데 도움이 됨. INTP는 관계없는 것이라도 호기심이 생긴다면 원인에 대한 궁금증을 풀고 싶어함. INTP의 대표 특징인 호기심 모먼트. 새에 물린 루피를 쫓아가던 중 바다에 표류된 버기 해적단을 만났을 때. 근데 왜 해적이 바다 한복판에 헤매고 있었던 거냐? 빼앗긴 보물은 어쩌지 버기 선장한테 혼날 텐데. 버기란 녀석이 누구냐? 아론파크, 문어하치가 나팔 불 때. 뭐야 이 나팔 소리는? 네가 방금 나팔 분 녀석이냐? 너도 인어냐? 아무것도 베지 않는다는 건 호흡을 알리는 건가? 깊이 있는 이해를 원함. 철학적 생각. IN. 하늘섬. 막대기 가지고 놀고 있는 루피와 초파. 막대기가 뭐 어쨌다고? 스카이피아. 굉장한데? 소리를 기억한 거야? 이 조개가 다이얼인가? 백백해의 조개라니 해저가 없는데 어떻게 사는 거지? NES 로비. 동물로 둔갑하는 능력자가 둘이나 더 있다니 CP9은 그런 집단인 건가? 부룩 합류. 일반적으로 백골 시체에 털은 안 남을 텐데 해골이 앞으로 헤어라니. 뭐 아무래도 상관없지만. 비인격적인 분석적 접근 잘함. NT.
드럼왕국. 혼자 배 지키던 중. 배 지키는 것도 따분하니 한중 수영이라도 해볼까? 산에서 발견된 조로. 강에는 물고기가 있더라. 이런 추운 동네에도 물고기가 사나 싶어 신기해서 쫓다 보니까 어디로 나가야 될지 몰라서 걷다 보니 숲속으로 들어오게 돼서 말이야. 알라바스타. 우리들 중 누군가 수상하게 느껴지면 이 붕대를 풀어서 마크를 보여주는 거야. 이걸 못하면 가짜다. 논리적으로 분석, 독창적 아이디어. NT. 전투하기 전 계획을 전혀 세우지 않음. J보다는 P. 전투가 진행됨에 따라 융통성 있게 대응함. 변화와 개선을 중시하는 NT. 스카이피아 전투. 원수라도 갖고 싶어졌나? 싸움에 있어 그런 동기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인간관계보다 옳고 그름을 명확히 하려고 함. NT. 나쁜 놈이란 평판 신경 안 씀. 타인의 관점 신경 안 씀. I, T, P. 8가지의 각 성향 말고도 알파벳 4개가 합쳐지면서 나오는 고유의 특성들이 있음. 조로는 조용하고 과묵하지만 관심 있는 분야에 한해 말이 많음. 호기심이 생기면 원인을 분석하고 싶어함. 논리적으로 접근, 직관적인 비평을 잘함. INTP의 학자적 특징을 잘 보여줌. 조로, INTP, 나미, ENTJ. 루피와의 첫 만남. 해적에게 쫓기던 중 눈앞에 나타난 루피. 보스 구하러 와주셨군요. 뒤를 부탁해요. 외부 환경과 상호작용 중시. I보다는 E. 뛰어난 행동력. E, T. 루피가 적을 쓰러뜨리는 걸 보고 왼손으로 검을 든 상대를 이기다니 너 힘 좀 쓰는구나. 난 나미라고 해. 나랑 손잡지 않을래? 외부 세계에 논리적으로 대응. E, T. 루피를 보고 속으로 생각. 훔칠만한 보석도 없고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을 것 같아. 직관을 통한 정보 습득. N. 닥터 호그백의 저택. 그래. 직관뿐이긴 하지만 꺼림칙해. 모든 게 다. 육감을 통한 정보 획득. N. 아론파크. 의심을 피하기 위해 우솝을 죽이는 척 연기함. 관계 가능성 인식. N. 확신에 찬 추진력. E, J. 내 목적을 위해서 이럴 수밖에 없었던 거다. 가능성을 보는 변화 추구자. E, N. 합리적 가능성 추구. N, T. 알라바스타. 그거 3일 전 신문이야. 너한테 보여줘봤자 배의 속도는 바뀌지 않으니까 불안하게 만드는 것보다 낫지 싶어서 숨겨왔었어. 결과는 바뀌지 않는데 불안하게 만들 수 있는 가능성 중시. N. 효율적 해결. TJ. 나미 어린 시절. 난 내 항해술로 세계의 바다를 여행하면서 직접 세계 지도를 만들 거야. 꿈을 위해 어렸을 때부터 항해술을 공부. 책을 훔쳐서라도. 결과지향적. 지식 중시, 이론적, 논리적 실현의 욕구. NT. 철저한 사전 준비, 체계적으로 추진. ENTJ. 1억 베리를 모아서 마을을 살 거야. 위대한 항로는 위험한 장소야. 준비를 해야지 앞일을 생각해서. 가능성을 바라보는 폭넓은 시야. EN. 장기 계획의 강함. 주기능 TE의 감동 모먼트. 우솝한테 무기를 만들어 달라고 부탁함. 알라바스타. 조로한테 업고 가라고 시킴. 너 설 수 있잖아. 위대한 항로. 쌍둥이 언덕에서 위스키파크로 가는 길. 눈이 왔을 때 상디에게 눈 청소시킴. 눈 그칠 때까지 계속 청소해. 미스터 나인과 미스 웬즈데이에게도 니들도 손님이 아니니까 눈 청소라도 도와주고 와. 하늘섬. 가라앉은 배를 인양해야지. 루피, 상디, 조로한테 바다 아래로 내려가 건져오게 시킴. 너 진짜 우리한테 별걸 다 시키는구나. 하늘섬. 탐색조는 남쪽으로 가서 조심히 황금을 가지고 와. 너 황금황금 떠들어 놓고서 안 올 거야? 그래, 무섭잖아. 그 사이 우린 메리호로 이 섬을 빠져나갈게. 유적 부근 해안에서 만나자. 그리고 그대로 하늘섬 탈출. 그 외 생략. 소소하게 일 잘 시킴. 짐들기, 청소, 심부름 등등.
무기 크레마텍트 매뉴얼대로 처음에 사용해봄. 간단한 전투 방식의 무기였지만 열기, 냉기, 전기를 사용하는 형태. 논리적으로 이해, 자기만의 스타일로 사용함. 기존의 규칙을 바꾸려 하지 않는 ST보다 성장지향, 이론적 개념을 발달시키는 NT에 가까움. 현실을 체계화시키는 SJ보다 새로운 방향으로의 발전, 비전에 도전하는 NJ에 더 가까움. 현실적인 학습 적용 ES보다 가능성을 보며 변화 추구, 새로운 양식 찾기 EN에 더 가까움. S보다는 N에 가깝다. 타인보다 우위를 선점하는 것을 선호하는 ENTJ의 협상 모먼트. 루피를 밧줄로 묶어 버기한테 갖다주며 협상. 도둑을 잡았습니다. 버기 해적단에 넣어주세요. 갈매기 신문. 또 가격이 오른 거야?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다음에 또 올리면 여기선 절대 안 살 거야. 스카이피아 전투. 갓 NL 협상. 저 데리고 가주세요. 따라가겠습니다. 당신을. 알라바스타 왕국까지 왕녀님을 무사히 모셔다 주신다면 막대한 상을 당신에게. 그 얘기 접수했어. 10억 베리로 어때? 드럼 왕국. 루피 너한테 옷을 빌려주고 깨끗이 돌아올 거라고는 생각도 안 했으니까 변상은 3배에서 약간 이자를 붙여서 10만 베리야. 너 내게 빚진 거다. 드럼 왕국. 닥터리노, 우리 선원 치료비 공짜로 해줘. 그리고 당장 퇴원시켜주지 않겠어? 치료비는 너희 배에 짐이랑 가진 돈 전부 다다. 그리고 넌 이틀은 여기서 더 안정을 취해야 해. 무기고 열쇠 필요하죠? 내게 거래를 하자고 덤비다니. 좋아, 치료비는 필요 없다. 워터세븐 보물 황금소 1억 베리로 환금 가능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세 가지예요. 첫째, 이 녀석은 1억의 현상금이 걸린 녀석이다. 가능성 예측을 위한 직관적 정보 제공 N. 둘째, 지금 감정가를 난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다. 논리적 분석 NT. 셋째, 한 번만 더 거짓말했다간 당신 목을 가져가겠다. 이상. 논리적 결정 TJ. 호그백 저택, 로라와의 전투. 너랑 야수남 굉장히 잘 어울려. 난 응원하고 싶다니까. 고개 들어 my friend. 우정이란 이런 거지. 난 나미조, 나미라고 불러. 협상. 환경을 변화시키고 새로운 방향으로 변화 시도 NJ. 가능성을 노린 변화 추구 EN. ENTJ. 비전을 가지고 타인을 활력적으로 이끌어감. 타인의 관심사를 통해 타인의 능력을 잘 이용함. 위스키파크. 너 나한테 빚이 있잖아. 칼 사겠다고 빌려간 10만 베리. 그거 전에 한 푼도 안 써서 돌려줬잖아. 하지만 이자는 3배로 갚아준다고 약속했었을 텐데 20만 베리를 아직 못 받았어. 빌린 돈 그대로 줬으니 된 거 아니야? 안 돼. 너 약속 하나도 못 지키니? 시키는 일함. 위대한 항로. 자야로 가고 싶은 나미. 좋아. 자야로 전진. 그럼 하늘섬에는 못 가는 거네. 자야 정지. 난 하늘섬에 가고 싶어. 선장이니까 내가 진로를 정할 거야. 그래 좋아. 그런데 어떡해? 사람들한테 물어보는 게 제일이지. 그래 자야에서 물어보자. 그럼 자야로. 나미, ENTJ. 우솝, INFP. 저택의 카야에게 기운 차리게 하려고 하얀 거짓말을 하러 감. 난 우솝. 요즘 너 불행한 것 같은데 내가 기운나는 얘기를 해줄게. 참견쟁이 기질, 의미 추구, NF. 바다의 모험 이야기를 하며 희망을 주려고 함. 감정에 민감한 따뜻한 유형, FP. 상상력을 소중하게 생각함, NF. 마을에서 부모를 잃은 자신의 처지와 겹쳐 카야를 내버려둘 수 없었던 것. 생각한 다음 행동, I. 경험한 것에 급격히 상승하는 공감 능력, INFP. 우솝이 거짓말을 하게 된 계기. 임종 직전 엄마를 위해 아빠가 왔다는 거짓말, 전설의 약 거짓말 등.
타인을 위한 의사소통, 타인의 열망을 이해함. NF. 마을 사람들은 해적이 쳐들어온다는 걸 거짓말이라고 생각함. 비난받아도 최선을 다해 진실을 알리려고 노력하지만 사람들이 믿지 않자 진실을 알리기를 포기함. 감쪽같이 내 거짓말에 속았지? 집사가 괘씸해서 해적이라고 덤태기 씌운 거다. 사람들은 어차피 내 말을 믿어주지 않아. 난 진짜 거짓말로 만들어버릴 테다. 난 이 마을이 좋아. 모두를 지켜주고파. 사려 깊은 조력자 IF 기질. 힘이 없어도 앞에서 나설 수 있는 용기, 자신의 의지를 내세우는 모습, 잔다르크 유형, INFP. 지금 이곳에서 일어난 일들을 비밀로 해줄 수 있어? 우호적 협조 선호, F. 강요하는 건 아니야. 다 끝난 일 같고 일부러 떠벌려서 공포 분위기를 조장하고 싶지 않아. 정서를 통한 상황 판단, F. 이런 외딴 마을을 습격해올 해적 따윈 앞으로 없을 거야. 가능성을 예측한 상황 판단, N. 따뜻하고 부드러운 FP 특징. 바다로 나가기 위해 우솝 해적단을 해산할 때 추억을 회상하며 감수성 폭발. 주관적 가치평가, 나에게 주는 의미 중시, 결정이 주는 영향을 중시함, F. 부족한 실력을 적절한 대응력으로 커버하는 전투 타입, 내부 아이디어 집중, I. 전체적인 맥락 감지, 포괄적 개념 선호, N. 새로운 변화에 적응이 빠른 순발력 있는 전투 방식, P. 레인디너즈 전투. 잠깐, 그 녀석의 능력으로 이 감옥 열쇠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미스터3의 양초 능력 활용. 아론파크. 지금 전력을 다해 싸우지 않았던 내게 저 녀석들과 같은 배를 탈 자격 따위 있을 리 없어. 이상적 의미 추구, NF. 아버지가 해적인 사실을 자랑으로 여기고 있어. 용감한 바다의 전사야. 내가 목표로 하는 건 이런 긍지 높은 사내야. 정신적인 거지. 난 내 삶의 긍지를 가질 수 있는 남자가 되고 싶은 거다. 개인적 성장과 의미 추구, 자아 실현 추구, NF. 만약 언젠가 모든 것을 잃고 무인도에서 혼자 죽음의 순간을 맞이한다 하더라도 난 그동안의 내 인생의 긍지를 가지고 이렇게 말하며 죽을 거다. 난 용감한 바다의 전사 우솝이다. 내면의 신념이 매우 뚜렷하고 강한 INFP 특징이 잘 보임. 하다못해 힘든 순간 저격왕으로 회피하면서 상황극으로 동료를 도와주는 모습까지 INFP의 모습을 잘 표현했다고 생각함. 우솝, INFP, 상디, ISTJ. 여자를 좋아하는 모습 때문에 외향적인 E로 생각하는 사람이 많지만 상디는 확신의 I라고 분석함. 여자를 좋아하니 E로 결론짓는 것은 논리적이지 못함. 성향은 취향을 결정하지 않음. E의 소통 방식은 광범위한 정보와 다양한 관계지만 상디는 토론 방식을 사용하지 않고 혼자 분석하는 타입. 외향의 E는 타인에게 먼저 다가가며 행동한 후 생각함. 상디가 E였다면 여자를 좋아하는 취향과 폭넓은 인간관계를 선호하는 E가 합쳐져 모르는 여자들에게도 많은 추파를 던졌을 것이다. 짱구처럼. 누나 피망 좋아해. 내향의 I는 타인이 오는 것을 기다리며 생각한 다음에 행동함. 여자를 그렇게나 좋아하면서도 상디는 모르는 여자에게 먼저 말 걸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음. 계기가 있어야 다가감. 외향 E는 외부 세계의 에너지를 사용하며 외부 요청이나 환경에 끌리지만 상디는 자기 생각에 집중하며 소수의 인간관계를 선호하는 것을 볼 수 있음. 거인섬, 알라바스타, 애니에스 로비 등등 100권에 걸쳐 많은 부분에서 보여줌. 첫 만남, 손님이 잘못된 와인 이름을 대며 웨이터라고 부르자 생판 틀립니다 손님. 그리고 난 부요리장, 웨이터는 어제 다 도망쳤거든요. 뜨거울 때 드시지요. 와인 이름을 수정하지 않고 자신의 직책만 수정함. 물어본 것에만 대답하는 사무적인 소통. ST. 발리티의 손님과 다툼. 소중한 음식을 우습게 봤을 뿐 아니라 요리사를 모욕했다고. 전투에는 요리사의 손도 식칼도 쓰지 않는 것이 방침. 스릴러파크. 여자는 절대 때리지 않아. 애니에스 로비. 설령 죽는다 해도 난 여자 안 패.
자기만의 원칙이 뚜렷함. 강직하고 완고함. IJ. 원칙을 바꾸려 하지 않음. ST. 상사인 요리장의 말을 듣지 않는 것은 자신의 신념과 다른 경우. 해적이라는 특수성과 주변 환경의 영향. 자신을 위협하는 해적이지만 굶주린 사람이라면 요리를 제공함. 배고픈 사람에게 음식을 먹게 해주는 것이 요리사로서의 나의 정의. 배부른 약탈자가 가게를 빼앗으려 한다면 누구라도 가차없이 죽일 거다. 실제적 문제를 신중하게 입증. IS. 논리적 분석이 분명함. IT. 원칙대로. ITJ. 내 동료가 돼줘. 거절한다. 난 이 가게에서 일해야 하는 이유가 있거든. 이유가 뭔데? 너한테 말할 필요는 없잖아. 타인에게 자기 표현이 적음. IT. 안 친한 타인에게 정보 제공 안함. 쓸데없는 수다 좋아하지 않음. IJ. 어린 시절. 붉은발 제프와 무인도에 갇혔을 때. 당신께 내 것보다 3배는 많잖아. 구체적 사실을 적용한 분석. ST. 5일치의 식량을 만약을 대비해 20일분으로 나눠서 배고파도 참고 계획대로 먹음. 목표 달성을 위해 사실과 세부사항 조직화, 주기능 SI, 현재에 집중, 실현 가능성을 우위에 두고 정보를 활용한 논리적 사고, ST. 넌 이 해안을, 난 바위산 너머에서 바다를 망보는 거다. 배가 보이면 즉시 나에게 알려. 그때까지 접촉은 없는 걸로 하겠다. 라는 제프의 말에 70일이 지나도록 반대편을 안 가봄. 신중하고 변화를 선호하지 않음. IS. 독립적이고 내관적으로 인내함. IJ. 한쪽 다리를 희생하면서 자신을 살려준 제프에게. 왜 나한테 식량을 다 준 거야? 내가 당신한테 도움받을 일을 했던 기억은 없는데 왜 그런 거야? 감정 표현이 적음. 분석적으로 접근. IT. 실제적 정보와 경험 중시. S. 레스토랑에서 계속해서 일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레스토랑 직원들에게도 전혀 말하지 않았던 모습. 인식기능 내향적 사용. 혼자 생각해서 스스로 결론 내리는 경향. IJ. 나한테 모든 식량을 주고 날 살려줬어. 나도 목숨을 버릴 정도로 뭔가를 하지 않으면 은혜를 갚을 수 없으니까. 의무 중시, 책임 완수의 욕구. SJ. 요구 이상의 지나치게 책임을 지려고 함. ISTJ 특징. 상디를 해적으로 보내려고 레스토랑 직원들이 상디가 끓인 스프 맛없다고 거짓말하며 내쫓았을 때. 근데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말을 안 듣거든. 저 녀석을 함께 데려가주지 않겠냐? 위대한 항로는 저 녀석의 꿈이다. 문 밖에서 안의 내용을 다 듣고 있지만 아는 척하지 않고 밖에서 혼자 고민하는 상디. 루피와 함께 가기로 결정하고 짐 챙기면서도 혼자 레스토랑에 앉아서 추억 회상, 고민함. 중요한 문제를 혼자 생각하는 시간이 길고 스스로 결론까지 이르는 경향. IJ. 끝까지 인사 안 하고 가려다가 제프가 감기 조심해라 하는 말에 울면서 인사. 맺고 끊는 것이 분명한 것. 마지막까지 감정 표현이 적은 모습. IT. 새로운 섬에 들릴 때마다 목적 없이 밖을 나가지 않음. E보다는 I에 가까움. 워터세븐. 다들 외출한 뒤 조로랑 단둘이 배에 남아있다는 걸 알게 됨. 이럴 수가. 그럼 이 배에 있는 건 달랑 너 하나냐? 이 무슨 따분하기 그지없는 공간이란 말인가. 그럼 나도 쇼핑이나 갔다 와야지. 너 배 잘 지키고 있어. 이 동네에 제철 음식 재료 좀 사고 싶은데 뭐가 있나? 보통 식자재를 구입하거나 요리 연구를 위해 외출. 리틀 가든. 거인들과 도시락도 나눠먹고 거인끼리 전투도 하고 바로크 워크스와 전투까지 벌어지는 그 긴 시간 동안 혼자 배에 있기도 함. 역시 이상하지? 이렇게 오래 기다렸는데 왜 아무도 안 돌아오는 거야? 나미 누님과 비비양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 요리 준비나 하고 있을 때가 아니잖아. 좋아, 찾으러 가자. 내향적 인식기능. 오래 고민하고 검토. IJ. 아오키지와의 전투. 혼자 두고 온 거야? 선장의 명령이야. 브리킹 해적단의 습격. 가만히 포위되어 있다가 루피가 공격하고 전투 시작. 뭐야, 해도 되는 거야? 전투에 선장의 허락 필요. 위계질서 존중. SJ.
알려주지도 않을 거면서 혼자 분석하는 ISTJ 분석 모먼트. 발라티에. 피를 너무 많이 흘렸어. 장기전은 무리야. 저 몸으로 한 방이라도 더 맞으면 죽을 거야. 아론파크. 그렇게 싸우고 아무렇지 않은 얼굴을 하고 있는 게 이상하다 생각했어. 저런 것에 물리면 이빨 자국 정도가 아니라 뼈채로 먹히고 말겠어. 밀키로드, 미옥의 숲 구슬의 시련. 이상하네. 신관은 4명이라고 그래서 4개의 입구가 각각 그 녀석들한테 이어지는 줄 알았는데. 내부에서 추론, IT, 아론파크. 이놈들은 지상에선 폐호흡, 바다에선 아가미 호흡으로 전환할 수 있다. 물고기라면 아가미에 물을 쳐넣기만 하면 죽는다. 이놈도 물고기라면 똑같겠지. 사실을 통한 입증, IS. 스릴러파크. 자신의 몸을 투명하게 만들고 또 그 신체를 닿은 물체를 그동안 사라지게 할 수도 있어. 그것이 니놈의 능력, 투명투명 열매의 투명인간. 네가 할 수 있는 것은 전부 알고 있다. 논리적 결정, TJ. 사실 적용, ST. 워터세븐. 아무리 봐도 연행되는 걸로밖에 안 보인단 말이지. 노림수가 있는 걸까? 아니면 도망치지 못하는 이유라도? 경험에 적용한 상황 분석, ST. 워터세븐. 로빈을 따라다니며 바다열차에 타면서 나미에게 편지를 써놓음. 11시 바다열차에 로빈이 타고 있는 걸 확인. 나도 타기로 함. 동봉한 전보벌레로 연락하겠음. 사무적인 소통에 능함. 일처리 깔끔, ST. 결론을 내리고 실제로 이행, TJ. 상디, ISTJ. 밀짚모자 해적단 추가 멤버들은 2편에 계속. 공식으로 캐릭터 MBTI를 공개하지 않은 작품으로 실제 캐릭터 MBTI 성향과 다를 수 있습니다. 원피스 만화책을 기준으로 주관적인 관점에서 분석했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